발을 딱 들어주라고. 옆차기로 빡 찍고 뒤로 빠져서 올려차기 빡!
오, 잘하네.
이렇게 상대방 목을 잡고 이렇게 까는 게 있어. 들어왔어, 들어왔어. 그럼 좀 빠졌어. 바로 까버리면 되는 거야. 그냥 까버리는 거야, 그냥. 발을 차봐.
빵! 아니, 잡는, 차는 순간 내 발도 이리로 들어가.
차는 순간
그 다음에 일로 발을 하나 올리고 돌린다.
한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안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안 일곱.
숄더 롤이라는 게 있어요. 어깨를 이용한 가드예요. 자, 옆차기가 들어온다. 옆차기가 들어오면 일단 턱부터 가려요. 숄더 롤로 딱 가려요. 그래서 딱 막아서 밀어요. 그러면은 분명히 옆차기를 하다가 밀리겠죠. 밀리는 순간 들어가면서 one, two, 다시 한번 잡아당겨서 훅, 다시 한번 잡아당겨서 어퍼컷, 다시 한번 잡아당겨서 빠바바바바바바 들어오죠.
이럴 때, 자, 숄더 롤 해요. Shoulder roll.
<laughs> 옆차기 들어와요.
Shoulder roll.
옆차기가 들어와야 돼. 옆차기 들어왔어요.
옆차기가 이렇게 가는데 숄더 롤이 들어온다 치면은 이렇게 잡고 막 까는 거야.
그래서 막았어요. 밀었어요. 딱 막았어요. 딱 이쪽 옆차기 막았어요.
자, 들어갔어.
옆차기 막았어요.
숄더 롤 내려와.
근데 들어왔어요.
막았어. 이렇게, 이렇게 까는 거야.
더 럭키
쳤다! 쳤다!
잠깐, 지금 주먹이 이렇게 두 개가 날라오잖아.
아니. 이렇게 해서 맞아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.
맞아서 들어오는 건데, 봐봐. 이럴 때 이렇게 까는 거야. 무릎을 더 높이 들란 말이야. 무서운 기술이란 말이야.
창섭이 형, 알리 같지?
어? 알리 스텝 어떻게 알아? 알리 이거 있잖아.
진짜 빠르다.
이거 주먹 이렇게 피하는 거. 링 여기 딱 들러붙어가지고 이렇게.
아, 진짜.
때려봐, 때려봐.
완전 진짜 이 사람 때리는 사람은 <laughs> 이러고 때리고 있는데.
피해, 막 피하다가 이거 얼마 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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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
우와. <laughs> 말 피다가. 와, 그거 다 피해?
다 피해. 형이 주먹 지르는데 막 왠지 오른손을 때릴 것 같아. 어깨 움직이는 게. 그러면은 이렇게 다 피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피하고 있는 거야.
그래.
그래서 이렇게 피하고 있는 거야. 뻑. 진짜 웃겼어.